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어, 네, 안녕하세요. 네, 구월 십팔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인류 역사를 보면 전쟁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 중에 있는 나라가 있는데요. 그러나 전쟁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전쟁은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면 모든 전쟁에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 승리하면 모든 문제도 해결됩니다. 이 영적 전쟁은 하나님 편의 선 자와 마귀 편의 선 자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의 결과는 결정되어 있는 전쟁인데요. 빛이 어둠을 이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아무리 캄캄하다고 해도 불을 켜면 어둠이 사라져 버립니다. 빛은 어둠을 이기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편에 선 자는 마땅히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삼십오 절에는 여호와께서 베냐민 지파를 이스라엘 손에 붙이사 이스라엘의 대승을 거두게 하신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이만 오천백 명이 죽었다고 기록하는 것은 베냐민 군대가 거의 괴멸되었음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보면은 베냐민의 용사 가운데 겨우 육백 명만 살아남아 광야로 도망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전열을 재정비하여 다시 싸울 수 있는 힘을 완전히 상실하고만 것이죠. 더 이상 버틸 힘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싸우는 사람들 앞에서 대적들의 모습이 이와 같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 사이에는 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때로는 전자가 후자보다 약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전력이 상대적으로 약해 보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들이 실패하게 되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다윗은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이었고 골리앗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 본다면은 둘은 비교도 되지 않았습니다. 절대적으로 다윗의 열세였죠. 하지만 결과는 사람의 예측을 뛰어넘어 다윗의 승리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싸우면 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유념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싸울 것인가 고민하기 이전에 누구 편에 설 것인가를 먼저 결정해야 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또 사울처럼 자신의 지위나 권세를 의지하여 싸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후자가 강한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편에서 싸우는 사람이 가장 강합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싸우기 때문에 패하는 일이 없고 그 전력도 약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가운데서는 마귀가 어떤 사람이 지닌 능력을 무서워한 줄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두려워하는 것은 그 개인의 권능과 경건이 아니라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무서워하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은 하나님께 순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마귀를 대적하면 그 마귀는 우리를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믿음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대군과 베냐민 지파 간의 전투 가운데서 하나님 편에 섰던 이스라엘 대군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서 펼쳐지는 무수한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 편에 서시면서 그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하는 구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대군과 베냐민 지파 간의 정말 그 같은 동족 간의 전투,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 편에 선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승리를 하나님 편에 섰던 이스라엘 대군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영적 전쟁들 가운데 우리가 나의 혈기와 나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싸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승리로 이끄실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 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십자가를 참으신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예수,
아멘.
내 죄 씻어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우리 전심으로 선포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